뿅. 아, 날씨 아주 폭설. 폭설. 아, 아주 추워가지고 난리가 난 와중에 택배는 못 보내지만 주문이 들어온 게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저희 아버지 포천 가서 미리 이거 로렐라이인데요. 스프링 파르랑 뭐가 다른지 보여드릴까? 이거가 스프링 파르죠. 이번에 주문하신 거. 아직 꺼내지도 못했어요. 얘는 로렐라이입니다. 이 사진에서 좀 더 핑크색인데 실제로는 딱 무슨 색이라 해야 돼요? 자두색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이게 왔고, 아, 그리고 저 보여드릴까? <clears throat> 우리 얘 향기가 너무 좋아요.
향 있는 거.
로렐라이랑 스프링 파르도 향기가 있는데 얘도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가져왔던 것보다 꽃은 솔직히 모양이 많이 안 나온 애들인데 그리고 얘들의 밥들은 좋아요. 지금 저희 아버지가 항상 강조하는 게 발부 좋은 거 이렇게 하고.
밥 많은 거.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지금 택배가 많이 밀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거 지금 김기아남도 이제 2개 3만원 아직 하니까 필요하시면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또 걔 중에 또 밥 좋은 거 골라가시는 거고. 아, 그리고 맞아. 대명석곡들은 이제 저거 이제 부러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지간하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저것들은 저희가 이제 관리가 잘 돼가지고 여기 있는 거는 몇 개 없긴 한데 이것도 지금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대짜리잖아요. 10대짜리인데 10대가 다 이만큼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요만큼에서 이제 멈춰버린다고. 온도를 저온으로 이제 물도 잘 주고 해도 잘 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온 겁니다. 얘는 여기 끝에가 살짝 이렇게 됐네요. 추워가지고 요 며칠 물을 좀 잘 못 줬어요. 여기는 괜찮은데 이런 애들은 이게 이제 여기 끝에 아직도 한창 더 나오거든요. 한창 더 나오는데 이제 뭐 이 정도 나왔으면은 온도를 줘도 요만큼까지 거의 30cm까지는 나옵니다. 30cm 이상 나오는 거는 솔직히 조금 욕심이고, 아이, 우리도 하나 이제 가져가셔서 이제 관리하시면 30cm 이상 이제 나오실 수 있지만은, 아, 지금 보면은 저거 큰 화분에 두 개만 나온 게 있거든요. 저거는 더 길게 나왔잖아요.
아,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주 비상입니다. 비상. 기름값도 많이 나고 여기 난로 켜놓은 것 봐. 기꼬도 지금 기꼬가 저희 예상보다도 더 저온 적응도 뛰어나고 고온에도 분명히 괜찮은데 기꼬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기꼬는 그리고 사실은 그 고온에도 이파리가 사실 잘 안 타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그 물이 떨어져서 한 건데 그 확실히 얘가 튼튼한 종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해피송도 오늘 또 그 우리 아산에서 어머님이 이제 그 딸이랑 며느리랑 이렇게 해서 오셨는데, 아, 오셔가지고 대명석곡이랑 이것저것 이렇게 골라서 가져가셨는데, 아, 해피송을 보시더니 해피송에 너무 뿅 가가지고 해피송이 너무 좋다 그러는 거야. 해피송이 근데 사실 이게 여름부터 나오는 꽃이거든요. 근데 지금 1월 아니니까 1월 다 갔죠. 이제 2월 다 오죠. 이제 구정이 지났으니까 사실상. 그 해피송이 그 튼튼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그 저희가 지연 재배를 해가지고 오래 온 거기도 하고, 얘는 특별히 지금 발버나가 커가지고 길게 나오네. 보통 한 이 정도인데 이게 일반적인 거죠. 근데 쟤는 왕창 달리네. 저런 애들은 이제 사실 안 남았어요. 안 남았는데 있으니까 그래도 보여드리는 거지. 한 5송이가 기본인 것 같아요. 한 송이, 한 대 나오면 5송이, 여러 대 나오면은 2송이, 3송이도 많은데. 우리 꽃이 많은데 지금 택배를 못 나가서 이제 꽃들이 다 이렇게 갇혀있어. 어머, 얘 너는 왜 이렇게 물건이 좋냐? 예, 얘는 고히노입니다. 고히노 시즈쿠. 뭐, 이 밥이 엄청 좋네. 어휴, 야, 너는, 야, 이런 거는 사람들이 보면은 비교를 하겠다. <laughs> 온시도 있고. 아씨, 지금 아직 여기 밖에가 환한데 눈이 와가지고 흐리지만 아직 해가 넘어갈 시간이거든요. 근데 저 온풍기 팽팽 돌고 있고, 이제 저기 기름 풍기도 돌고 있어요. 좀 있으면 쟤는 돌다 말다 해가지고. 이제는 방법이 없어요. 이제 지구온난화가 너무 심각하니까 우리가 이제 평소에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너무 누리고 살아서 그래. 에어컨 좀 덜 틀고 선풍기 많이 트십시오. 그리고 꽃은 되도록 가능하시면은 가까운 데서 이제 방문하시면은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이건 마리송이고, 저 뒤에 저건 미니 퍼플인데, 미니 퍼플이 지금 온도가 추워서 그런지 좀 그 색이 분홍색이 진하게 나왔어요. 분홍색이. 저건
터지려는다 이거 너무
아, 맞아. 리카스테가 지금 터지려고 그러더라, 얘가.
우리 뒤에 아로마티카잖아.
이게. 아로마티카가 있다고?
우리 거가 꽃대나.
아, 아로마티카? 아, 아로마티카는 여기에 없고, 뒤에 온실에 있는 건데, 얘가 지금 이제 곧 터지려고 그러거든요.
뒤에.
우리 아빠는 분홍색이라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빨강이고 자꾸 분홍이라고 그래. 우리 아빠는 지금 색깔 이름을 잘 몰라요. 피디 말 들으십시오. 그지? 아빠는 자꾸 분홍을 빨강이라고 그러고 빨강을 분홍이라고 그러고 노랑을 핑크라고 하고 그린이라고 그러고 참 <laughs> 마음대로 불러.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그냥 마음대로 불러. <laughs> 네.
워낙 미술을 했기 때문에 색감에 민감하지만 저는 모르네요.
아, 아니 색감은 꽃을 키우는 사람은 색에 민감해야지. 얘는 다이아몬드도 저희가 천천히 지연재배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촉이 남아있는데, 세 송이씩 피면은, 한 20송이 이상 더 피겠네요. 얘도 보면은 덴드로비움들이 다 그래요. 덴드로비움의 기본 원리가 그래서 그러니까 꽃 이파리가 있는 데에서는 여기 꽃 눈이 있어도 안 나와버리잖아요. 근데 이파리가 없는 데서 이게 나온다고. 지금 얘도 이제 잔타분인데 이것도 보면은 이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이 꽃 다 나오는 것 봐. 이 줄기도, 어?
불쌍해 보여. <laughs> 불쌍해.
아, 이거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찬타분 선라이즈라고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그 주황색입니다. 아주 센 노란 주황색. 거의 홍시 색깔이에요. 홍시 색깔이고 덴드로비움입니다. 얘가 아주 이쁜데 이제 피면은 보여드릴 거 생각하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 예, 이거 잠깐, 잠깐 찍었어요. 잠깐. 아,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으니까 이제 잠깐 들어가서 내가 커피 하나 좀 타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뿅 하겠습니다. 뿅.
우리 콩이 눈이 와서 신났어요. 뭘 냄새 맡아요? 콩양. 콩양? 아, 눈이 생각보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콩 가수원 가보자. 아우, 미끄러워요. 아, 아, 과수원에 눈꽃들이 꽤 많이. 한번 당겨 볼까요? 그죠? 이제 이렇게 눈 오다 또 춥다 어느덧 또 눈 속에 매화가 피면 설중매가 되고, 이게, 예, 화면이 막 자기 맘대로. 콩, 너 뭐 먹어? 어이, 콩, 아! 자, 옆집 개가 짖는다. 뿅 해야 되겠다. 너 안 되겠다. 걸렸어.